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충격적인 사진을 봤어요. 개에게 세례를 주는 거예요. 댕댕이, 멍멍이에게 세례를 주는 사진입니다. 안 되죠? 비성경적인 거죠. 예수님이 마태복음 28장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 보면은 세례를 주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근데 누구에게 세례를 주느냐? 모든 족속이에요. 에스닉이죠. 민족 단위로. 사람입니다. 사람. 동물들에게 세례를 주는 거 아니죠. 개도, 돼지도, 소도, 고양이도 아니에요. 요즘 뭐 반려동물 이런 말을 써요. 썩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반려자는 원래 배우자를 말하는 거죠. 남편 또는 아내를 말하는 겁니다. 예전에 애완동물이라고 그러더니 이제는 반려동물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거기서 더 나가요. 사람을 집사라고 그래요. 집사는 뭐예요? 주인 밑에서 잡일을 봐주는 사람들, 모든 이렇게 이런저런 잡단 일을 봐주는 사람들 집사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객이 전도가 돼버린 거예요. 우선순위가 뒤바뀌어 버린 거예요. 창조 질서가 허물어져 버리는 거예요. 문제가 심각하죠. 예전에 성공회 대학교에서 동물 축복식을 거행을 했어요. 됩니까? 동물들에게 축복을 해준다. <laughs> 참 깝깝한 일이죠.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면 이런 것을 보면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성공회 대학교 잘못됐다. 성공회 측에서는 왜 가만히 있느냐. 이건 말씀에서 벗어난다. 근데 이렇게 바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너무 없는 거예요. 말씀에서 어긋나도 비진리적인 태도와 자세와 행동을 일삼아도 내버려두고 방치되는 거예요. 충돌이 싫으니까. 한국 교계가 점점 혼탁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거꾸로 이 동물 축복식을 보면서 오히려 옹호해 주는 사람들은 담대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누가 옹호를 해주느냐? 정윤재 교수라고 이화여자대학교 기독교학과 교수입니다. 이분이 뉴스앤조이에서 인터뷰한 대목입니다. 뉴스앤조이에서 질문을 한 거죠. 동물 축복식부터 이야기하려 한다. 성서적으로 근거가 있는가? 동물 축복식. 개 데려오고 고양이 데려오고 집에서 키우는 동물들 데려와서 축복식을 한 거예요. 이게 성경적으로 근거가 있느냐? 물었더니 글쎄 기독교 대학 교수가 한다는 말이 뭐냐? 한번 들어보세요. 있다. 하나님은 창세기 1장에서 피조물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복을 빌어 주신다. 이 복은 인간에게만 주어진 게 아니다. 성경을 보면 친히 짐승, 물고기, 새를 만드신 후에도 생육하고 번성하라 축복하신다.
정말 정말 무식한 말이죠. 정말 정말 비성경적인 말이죠. 동물 축복식이 성서적인 근거가 있다. 그러면서 인용한 말이 창세기 말씀인 거죠. 창세기 1장 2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리라. 여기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실 때는요, 육축, 기는 것, 짐승, 이건 6일째 만들어졌죠. 지금 이 22절의 말씀은 4일째입니다. 바다에 물고기들이 종류대로, 공중에 하늘에 새들이 종류대로. 다시 말해서 육지에 있는 동물들에 대한 언급은 여기에 들어가 있지를 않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6일째 동물 창조가 나온다고 그랬죠. 여기에는 동물에 대한 축복이 역시 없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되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 그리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리라. 자, 여기서 복을 주시는데 다스리죠. 공중의 새, 바다의 물고기들, 그 다음에 땅에 있는 모든 존재들 다스리라. 이건 동물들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다스리는 건 고양이가 아니죠. 개가 아니죠. 사람이죠. 오직 사람에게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사람에게 번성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 다스리는 거예요. 하늘도 물속도 땅 위도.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자, 그 이후로 성경의 축복의 말씀들을 보세요. 야베스가 무슨 기도를 해요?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그가 구한 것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이 야베스에게 복을 주시는 대목에 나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축복해 주마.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해 주마. 축복을 해주는 존재도 동물들이 아닙니다. 동물은 축복을 못하죠. 저주도 못하죠. 사람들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복을 받는 것이고 사람들이 저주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민수기 6장에 아론의 자손들에게 특권을 주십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할지어다. 자, 평강 주기를 축복하는 거예요. 은혜 베푸시기를 축복하는 거예요. 복을 내리시기를 축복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죠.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러면은 동물들에게 축복해 주는 장면이 나와요? 안 나와요. 이 정윤재 교수라는 사람이 인용한 창세기 1장에서조차도 개나 동물들에게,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에게 축복해 주는 대목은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축복의 대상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신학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니 한국교회가 엉망이 되죠. 목회자들이 망가지는 거죠. 비진리가 되는 거죠. 말씀에서 벗어난 왜곡된 가르침이 넓어져 가는 거죠. 위기입니다. 이런 사람들 솎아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신학대학교 교수가 있는 곳에 아이들, 자녀들 보내면 안 돼요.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그들이 무슨 성경적인 목회자가 되겠느냐고요. 제가 이 동물 축복에 대해서, 동물 세례 주는 거에 대해서, 또 동물 또 구원이 있다, 이런 잘못되고 삐뚤어진 비성경적인 신학에 대해서 조목조목 짚어갈 겁니다. 요즘 세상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종종 이야기하죠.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진리에서 말씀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를 것이라고. 이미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마지막 때입니다. 깨어나시고 말씀을 사모하시고 말씀에 집중하시고 말씀에 전념을 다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